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 종목 발굴 및 매매 전략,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추천 종목, 관심 종목, 특징 종목 및 테마주라고 있고요. 단기 수익 매매 전략, 이 내용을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맨 아래 보시면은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이 95% 상승 가능한 슈퍼개미 VVIP 검색기 매매 전략 실전 투자하실 분들은 꼭 시청하시고 매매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기분 좋게 수익 잘 마감이 됐는 것 같고, 세부적인 거는 야간 영상에서 올리도록 하고요. 제가 지금 오늘 영상을 올리는 거는 단기 종목이나 스윙 종목만 추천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장기적으로 제가 이제 추천드렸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빨강색에서 검정색으로 바뀔 때부터 이제 좀 편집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단 한 번도 영상을 지운 적이 없습니다. 초 이제 8월 6일부터 추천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영상을 보셔야 되는 거는 슈퍼개미 이것만 알아도 큰 손실 없다. 그 다음에 강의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보면 저도 잘 언제적이라고 잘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세력을 이기는 방법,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주식투자 성공 비법, 세력 이기는 방법. 물론 이제 말 실수도 좀 많이 했었고 그때 당시에는 편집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실수가 많았었습니다. 추천할 만한 영상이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거예요. 슈퍼개미 불기둥 급등주 검색기. 이 검색기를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이제 굉장히 단순한 검색기지만 오늘 시장에 이제 어떤 종목이 주도를 하고 있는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 봐야 되는데 핵심 강의, 패턴 분석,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올린 강의 영상 중에 워렌 버핏 투자 비법, 실전 투자 적용하기, 개미 투자자에서 1조 원 자산가로 성공 사례라는 이 영상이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보셔야 되는 영상이에요. 자, 일단 뭐 그건 여러분들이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보시다 보면 여기 이게 있습니다. 슈퍼개미 주식투자 성공 비법이라고 있고 대시세 종목이라고 최초 공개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 이제 조회수가 한 424회 밖에는 안 됩니다. 무려 9개월 전에 올렸는 영상이죠. 이러한 영상들은 제가 편집을 안 하고 올렸기 때문에 좀 지루하신 분들은 2배속으로 돌려서 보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내가 물려 있거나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내가 현재 물려있는 종목 어떻게 할까?
자, 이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한 뭐 시간 내시는 분들 한번 보시고 좀 당겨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회사에 투자를 할 거예요. 전자의 매출액 엄청나죠? 지금 뭐 1, 10, 100, 1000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PBR 자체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계속해서 뭐 여기에서도 사라, 여기에서도 사라. 안 됩니다. 그거는 네, 절대 안 되니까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대시세 종목을 하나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을 이날 이제 공개를 합니다. 제가 삼성전자를 사라는 게 아니라,
자, 오늘 대시세 추천 종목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자, 대시세 추천 종목이 네이버 이었습니다.
네이버 요 종목이고요. 일단 뭐 ROE가 좀 35니까 높죠. 높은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ROE랑 PER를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이유가 포털 사이트고 이제 검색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제 특정 분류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PER와 PBR 자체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매출액 상당하죠. 1조 5천억 정도 분기별로 발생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유보율이 4만 프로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이 80%밖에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ROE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9.86 정도가 나왔었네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을 세부적으로 한번 볼게요. 기술적 분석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많이 상승을 한 것 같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좀 화면을 좀 키울게요.
자, 좀 지루하죠. 이거 좀 당겨 보겠습니다.
자, 고요. 자, 손절가는 한 번도 지금 이탈한 적이 없다.
아, 여기 있네.
많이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13만 9천원인데 자, 이 종목은 14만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13만 9천원 이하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좀 확장해서 볼게요. 저항자리 하단 지지선 자리가 얼마입니까? 12만 5천원 부분. 12만 5천원 부분이고요. 자, 손절가는 이 자리 대략 한 10만원 정도 잡으시면 되겠네요. 10만 4천원. 10만원 정도를 손절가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단기 목표가를 19만원 정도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가 아니라 중기죠. 중기, 중단기 목표가 한번 보자. 17만원. 매물대가 17만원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1타 저항 자리가 17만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매수 가격 13만 9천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자, 그리고 만약에 12만원까지 밀려주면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 손절가는 10만원 이탈 시.
그리고 단기 목표가는 17만원, 그리고 중기 목표가는 20만원 잡겠습니다. 20만원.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네이버. 예. 지금 또 이제 뭐 네이버 페이 쪽으로 또 이제 뭐 은행 관련 사업도 지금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저는 어차피 뭐 회사에 무슨 사업을 한다, 아니면은 뭐 누구와 뭐 어떤 계약을 체결을 할 것이다, 아니면은 뭐 정치인 테마주다, 뭐 이런 거 신경을 안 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만의 매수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매수하시면 반드시 수익이 날 겁니다. 자, 그리고 일단 단기적인 저항선이 하나가 더 있네요. 일단은 뭐 올라갈 것 같은데, 단기 저항선 자리가 여기 15만원 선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준선이 있죠. 일목의 기준선이 있습니다. 15만원, 15만원, 17만원, 20만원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여러분들이 뭐 몇천만 원씩, 뭐 심지어는 뭐 제 지인들은 지금 거의 뭐 제가 뭐 1억 원 선에서 알아서 사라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차피 뭐 손절 나가봐야 뭐 한 30%, 40% 올라가도 마찬가지, 50% 이상이니까 거의 뭐 올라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시세 종목, 오늘 며칠이죠? 8월 19일 추천주는 네이버, 매수 가격 13만 9천원, 그 다음에 12만원까지 밀려주면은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손절가는 10만원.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만약에 뭐 매수를 했는데 한번 5% 10% 올라갔다, 그럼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20만원 선까지 보고 있습니다. 요 부분까지 목표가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금액대가 뭐 10만원대 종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무겁겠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기간을 언제까지 보냐, 12개월까지 봅니다. 12개월 정도를 보기 때문에 12개월 이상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네이버라는 종목은 지금 뭐 적정 주가로 환산을 하면 최소 뭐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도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2개월에서 한 36개월 정도 이렇게 들고 가실 분은 들고 가셔도 된다. 이렇게 하시고요. 대시세 종목에서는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추천을 하고 100%, 많게는 700%까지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뭐 100% 이상 이제 상승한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한 200%, 300% 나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한 30에서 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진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17만원에서 20만원 정도로 잡으면 되고, 12개월에서 36개월 정도로 만약에 목표로 할 것 같으면 25만원에서 30만원까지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현재 네이버가 23만원을 넘어갔습니다. 거의 이제 목표가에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시장 자체가 스윙 종목, 스윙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스윙으로 여러분들한테 접근을 하라는 거지, 시장에 아무런 악재가 없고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이 눈에 보이면 당연히 중장기로 투자를 하죠. 근데 지금은 외국인도 짧게 먹고 빠지고 기관들도 짧게 먹고 빠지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장기 투자 종목을 추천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러한 이제 엄청난 종목들이 발굴이 되면 이런 거는 유튜브에서 공개하기가 좀 솔직히 힘듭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이번에 악재가 사라지고 안정화가 되게 되면 한두 종목 정도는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지금 저희가 매수한 종목이 한 40%에서 50%까지 장기적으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100%를 목표로 하고 들어가는 종목인데 그게 한 50% 정도 수익이 나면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간에 영상을 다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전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제가 좀 말 실수한 것도 많고 편집도 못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대충 해서 이제 올렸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은 2배속으로 돌려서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좀 보는데 좀 그나마 좀 편하실 겁니다.